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안 했습니다.
일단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올 수 있어서 아 정말 예, 감회가 새롭고요.
다, 다짜고짜 이거 무슨 인터뷰죠?
뭐 어제 우리 멤버의 직장이니까 우리 집 같은 마음으로 슥 한번 놀러 가요.
네.
누구의 직장이죠?
허니 직장이죠.
아, 그렇죠.
허니 체리.
우리 일 등하고 하는
꿀디 체리?
네.
첫 스케줄이죠.
네, 지금 상 받고 저희 바로 와가지고.
삼십 분도 안 됐어요.
꿀디 체리의 직장이기 때문에 슥 한번 잘하고 있나 한번 슥 보고 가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네. 거짓말. 어디요? 제가 의심이 오! 오! 오!
시동 걸자 baby. 날 따른 내 Speed limit 뜨거워질 배. Go right to the top. Right to the top.
야, 왜 이렇게 커?
야, 진짜 큰데 이거는?
어? 아니.
이야.
어. 아니
이거를 MBC 정중앙.
야.
그러니까 이거는 비디오 찍어야 돼. 그다음에 됐다.
좋은데?
이야.
언제까지 언제까지 되나요? 양해 구하고 원래 다른 거죠.